네, 반갑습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50,800원이고요. 5.28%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9월 12일 오후 12시 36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요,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큐리옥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막 흔들 거예요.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큐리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 그 날짜만 딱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호재 나갈 거고요. 10%, 20% 수익 보실 겁니다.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3040-2452 큐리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신제품 플루토 나오면서 3년 만에 매출 성장세 전환한다는 내용과, 자, 여기에 대한 valuation 책정 다시 해야 된다라는 내용 나오죠. 자, 김남영 대표가 미국 바이오 소부장 톱10과 함께 자, 계약을 할 거다. 요런 내용들 나왔었고, 지금 거기에 대한 후속 기사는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가 지금 어제부로 요렇게 상승하고 흔들리고 있어요. 물음표 나오시겠죠? 자, 10월 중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이오 빅사이클 올 거고, 코로나 백신부터 시작해가지고 K5송단지 대통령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밌는 일 벌어질 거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 010-3040-2452 큐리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